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일요일 원숭이띠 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스터의 오늘의 운세는 어, 당사주 그림을 가지고 보는 어, 타로점, 그리고 어, 당사주 이 그 형충파에 합이 드는가 이런 걸 길용화복을 통해서 어, 또 사주의 운기를 통해서 일진을 봅니다. 그래서 어, 사주와 점을 가지고 오늘의 운세를 어, 판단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운세, 사주 모, 모든 것은 제가 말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의 가설이고 하나의 주장일 뿐입니다. 아, 여러분들 하시는 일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뿐인 겁니다. 여러분들 어, 좋았던지 나빴던지 너무 실망하거나 너무 그걸로 인해서 너무 큰 기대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좋을 때는 더 열심히 하는 자세, 또 나쁠 때는 내가 조심하는 자세를 갖춘다면 어느 모두 다 음, 대박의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첫 번째 쥐띠 올해 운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 한번 살피죠. 아, 쥐띠분들은 오늘 파가 들어옵니다. 이 파가의 카드, 집이 부셔졌다는 게 파가예요. 그래서 이 아저씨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어, 계단에 좀 짊어지고 지팡이를 짚고 산천을 헤맨다라는 그런 뜻으로 내, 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집도 절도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쥐띠분들 뭘 하든지 간에 금전 재물의 운이 좋지 못합니다. 금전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지출관리, 분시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가 모든 일이 깨어지는 운세이기 때문에 무엇 하든지 간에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철저한 어, 관리가 필요하고요. 어, 여유 있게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일진 자체는 오늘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이 활동하는 일에 있어서만큼은 더욱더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일월 이십일일 소띠 어려 운세 살피죠. 소띠의 타로 운세 겁살 들어옵니다. 이 겁살의 카드, 어, 내 것을 빼앗긴다 하는 것이 겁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내 것을 빼앗기는 일, 예, 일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금전에 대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 지출관리, 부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며, 또한 금전 외에 나의 어떤 노동력, 어떤 어, 나의 노력의 대가 이런 것을 다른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다른 사람의 가만히슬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소띠분들은 그 무엇이 됐든지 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남들이 빼앗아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잘 관리해야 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이 연애 애정의 운이든 금전의 운이든 그 무엇이든 간에 오늘 관리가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죠. 일월 이십일일 호랑이띠 올해 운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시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예요. 말 그대로 어렵고 힘들고 고단하고 고독하다. 첫 번째, 부부 연애 애정이 좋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를 좀 잘 챙겨줄 필요성이 있고요. 서로의 감정을 건드리지 않도록 어, 말과 연행을 좀 삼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외로운 운세이기 때문에, 힘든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무엇이든지 간에 무리하지 않고 순리대로 풀어가는 것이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림을 잠깐 보자 그러면 북두칠성전의 향을 사르고 두 내외가 기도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어려우니까 도와달라는 내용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만치 어렵다는 뜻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 오늘 활동하시는 분들 절대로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풀어가시는 것이 좋겠고요. 무리하지 않고 여유를 가지고 하루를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진 자체도 오늘 충살 들어와요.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하셔야 되겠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전체적으로 비도 많이 오고 눈도 많이 온다 하는데, 전국적으로 비가 눈이 온다 하는데, 어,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 안전 운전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또한 낙상사고 같은 거 생활 안전사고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어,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과 다툼이 시작되면 그로 인해서 내가 엄청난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 주의하시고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여유를 가지고, 어, 오늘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일월 이십일일 토끼띠 우리 운세, 운세 한번 살펴보죠. 토끼띠 타로 운세 연천예 들어옵니다. 이 연천예 카드는 그림을 보게 되면은 앞에 친구는 지팡이가 있죠. 근데 뒤에 친구는 지팡이가 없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앞에 친구가 뒤에 친구한테 야, 멀리 갈 거니까 지팡이 준비해라고 얘기를 안 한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은 다른 사람의 말만 믿고 어떤 일을 행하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토끼띠 분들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내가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떤 일을 진행하는 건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토끼띠 분들 이 타로 카드는 배신의 운세가 들어있고요. 뒤통수 맞을 운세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잘 살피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일진까지 오늘 원진 들어와요. 이 원진살이라는 것은 왼수살이라 그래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일진 타로가 모두 사람 때문에 뭔 어떤 손해를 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철저한 대인관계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사람과의 관계를 잘 살피시고 언행을 삼가하셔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일월 이십일일 용띠 올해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용띠 타로 운세 재고 들어옵니다. 이 재고의 카드 어, 길, 길, 어, 길복궁의 카드고요. 잘 먹고 잘 산다 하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재고, 어, 재물이 많이 들어오는 형국이며 금전 재물이 좋고요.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것이고, 어, 또 두 내외가 나란히 앉아있죠. 운이 안정이 되는 형국이고 부부 연애 애정운도 좋으며 또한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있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용띠분들 오늘 뭘 하든지 간에 남부를 것이 없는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일진까지 오늘 합이 들어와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도 크게 강하게 잘 들어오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이 들어올 때는 운도 좋아지지만 특히 문서의 운이 강하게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문서의 운이라는 것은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이런 활동을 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용띠분들 일진과 타로 모두 좋은 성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금상첨화의 운세 그 이상의 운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일월 이십일일 뱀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뱀띠 타로 운세 한번 살펴봅니다. 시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것이 천복입니다. 고대양실 좋은 집에 흰말을 타고 빨간 관복을 입고 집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일신의 큰 성공과 출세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오늘 시험 같은 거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또한 일신의 성공과 출세라는 것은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계획한 일에 있어서 좋은 성과를 나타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연애, 애정이든 금전이든 사업이든 영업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성취할 수 있는 운세가 들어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고대양실 좋은 집이죠. 저 청기와를 그려놨다는 것은 청기와 자체가 도자기급이에요. 기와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부자가 아니면 저 기와를 얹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요. 소득과 결실이 풍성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은 오늘 어, 사신의 파가 들어오네요. 팥살 들어옵니다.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두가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팥살 특히 에, 사고수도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어, 충살은 부딪혀서 완전히 깨질 수도, 깨질 수 있고 덜 깨질 수 있는데 이 팥살은 기본이 완전 부서지는 것이 팥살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사고수 강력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 사고, 안전사고, 어, 교통사고 주의가 필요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이렇게 깨어지는 운세 들어올 때는 금전이 잘 깨집니다. 어, 특히 지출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분실 또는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도 손해보지 않도록 적정히 관리가 필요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일진하고 타로가 서로 상반된 오늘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 뱀띠분들 이 팥살 관리만 잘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일월 이십일일 말띠 올해 운세 한번 살펴보죠. 말띠 타로 운세 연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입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고대왕실 좋은 집에 어, 두 내외가 마루에 떡하니 앉아있죠. 어, 이 뜻은 뭐냐면 두 내외가 나란히 앉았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된다. 부부연애 애정이 운이 어느 때보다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있는 거고요. 고대왕실 좋은 집이라는 것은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이 어느 때보다도 좋아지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하늘에서 복을 받은 형국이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살고 어, 남부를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 때문에 말띠분들 오늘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말띠분들도 더욱더 힘드, 힘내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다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월 이십일일 양띠 올해 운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양띠의 타로 운세 시천기 들어옵니다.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것이 천귀죠. 그림을 보게 되면 고대왕실 좋은 집이죠. 근데 노적가리가 세 개씩이나 쌓여있어. 이 노적가리가 뭐냐면은 창고에 다 그 곡식을 쟁여놨잖아요. 그 창고가 다 싸서, 어, 다 차서, 어, 밖에다가 임시로, 어, 곡식 같은 것을 보관하는 임시 보관 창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시 보관 창고가 다 그, 그 많다는 것은 그만큼 더 큰 부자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금전 재물의 운이 어느 때보다 좋고요. 소득과 결실도 풍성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안에 보면은 두 내외가 나란히 서 있죠. 운이 안정이 되는 형국이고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앞에 보면 대문은 열려 있습니다. 운, 문이 활짝 열려 있는 형국이라서 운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내가 어, 남부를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양띠분들 오늘 초대박은 아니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어가죠. 일월 이십일일 원숭이띠 올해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 연천복 들어옵니다. 어, 이어서 연, 연달아서 이렇게 천복의 운세에서 들어오니까 맞서고, 맞서도 기분이 좋네요. 어, 원숭이띠 분들도 천복의 운세가 들어옵니다. 고대왕실 좋은 집에 두뇌가 나란히 앉아있죠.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운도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부부연애 애정이 좋을 때 서로의 관계가 소원해진 분들은 오늘 같은 날을 어, 화해의 어떤 디대로 잡는 것이, 예, 잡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요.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다. 말 그대로 하늘에서 복을 받은 형국이기 때문에 남부를 것이 없다. 오늘 먹고 남고 쓰고 어, 그래도 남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도 반드시 좋은 성과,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원숭이띠 분들 더욱더 힘내셔서 더 좋은 성과 얻으시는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일월 이십일일 닭띠 올해 운세 한번 살펴보죠. 닭띠의 타로 운세 대패 들어옵니다. 이 대패 카드, 큰 실패를 뜻하는 것이 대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어, 금전 재물의 운이 어느 때보다 좋지 못합니다. 특히, 음, 뭐 이렇게 대패 운세 들어올 때는 특히, 어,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냉철한 판단이 요구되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주식이라든지 이런 건 다 이제 폐장을 했기 월요일 날 개장을 하지만 일요일 날까지 하는 것은 요새 코인 같은 게 일요일까지 삼백육십 일 이십사 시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오늘 냉철하게 판단하셔서 손해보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 또한 대패 운세가 들었기 때문에, 어, 금전관리도 필요합니다. 지출관리, 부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갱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정히 관리가 필요하며 연애 애정의 운도 나쁘고요. 금전의 운도 어느 때보다 좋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는 서로를 좀 더욱더 존중하시길 바라겠고요. 서로를 잘 챙겨주시고 서로, 어, 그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그 다음 일월 이십일일 개띠 올해 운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개띠 타로 운세 일천인 들어오네요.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한 게 천인이에요. 그래서 내가 몸속에 칼날을 품고 있는 형국이라 내 몸을 함부로, 어, 잘못 움직이면 내 몸을 다친다는 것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사고 안전 잘 살피시길 바라겠고요. 건강관리도 필요합니다. 밑에를 보면 또 기생집에서 술 먹는 그림을 그려놨어요. 이 술이라는 것은 만병의 근원이고 만 가지 일에 화가 되는 그런, 에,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술 먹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주 가무를 피하셔야 되겠고요. 그럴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음주 한 잔이라도 술, 술 드시고 운전대, 운전대나 이런 거, 자전거, 뭐 오토바이 이런 타진, 타는 일이 없도록 극히 주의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개띠분들 음주가무 피하시고 안전을 잘 살펴야 손해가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오늘 자칫 잘못하면 인간의 구설도 들어오기 때문에 대인관계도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죠. 일월 이십일일 돼지띠 올해 운세 한번 살펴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 반환쌀 들어오죠. 이 반환의 카드, 말안장 위에 올라 앉아본다는 것이 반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말안장을, 어, 말, 말을 탄다는 것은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험 있으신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날이고요. 또한 내가 어, 계획하고, 어, 진행하는 일들에 있어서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도 오늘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오늘, 어, 데이트분들도, 어, 반드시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힘내시고요. 특히 시험 있으신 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어, 오늘의 운세, 띠별 운세를 살펴드렸고요. 지금서부터는 오늘의 길한색과 비란 방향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월 이십일일이고요. 일일입니다. 음력으로는 십이월 열하루 십일일이에요. 갑신일 원숭이띠 날 천중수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겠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쭉 살펴봤고요. 이제 이어서 오늘의 재회운, 연애, 연애운, 애정의 운, 이 가장 좋은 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원숭이 띠 날이에요. 원숭이 띠 날이기 때문에 원숭이가, 아, 여기서 이제 찾아가는 겁니다. 원숭이 때문에 여기서 출발하죠. 신작이니까 겁재, 천치, 연월, 망장, 반역, 육화. 이 연애 애정의 운을 볼 때는 화개살이 들어있는가를 확인하는 겁니다. 오늘 화개살이 들은 띠는 용띠가 해당합니다. 어, 화개, 꽃이 활짝 피는 형국이기 때문에 에, 연애 애정의 운이 어느 때보다 좋다, 재회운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오늘, 어, 소개팅, 뭐 중매라든지 뭐 소개팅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또한, 어, 서로, 어, 어떤 싸움이라든지 다툼을, 다툼 때문에, 에, 좀 소원해진 그 사이를 가깝게 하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오늘 디데이로 잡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개살이 활짝 필 때는 어, 마스터가 보기에는, 당사자 볼 때는 어, 연애 애정의 운, 재회운이 강력하게 들어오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날입니다. 더욱더 힘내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일들이 마음과 뜻대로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어, 마스터가 하는 운세는 음, 뭐 과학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에요. 다만 예, 이런 어떤 사주학이라든지 운세학은 하나의 가설, 어, 또 하나의 어떤 내, 나의 주장에 불과한 겁니다. 아, 이런 것들을 너무 어, 깊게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썩 좋은 편, 어, 조, 좋은 것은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이 하, 하루를 보내는 데 있어서 오늘은 어떨까? 오늘은 비가 올까? 오늘은 어, 바람이 불까? 오늘은 해가 뜰까? 오늘은 눈이 올까? 오늘은 구름이나 안개가 낄까? 이런 것을 살펴보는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개개인의 운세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환경, 음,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살펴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쪽에 이런 운세에 해당한다면 어, 그것만 잘 막으시고 어, 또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를 얻는다면 그것이 대박의 길이고 성공의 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별거 아닌 운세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 운세도 어, 인사드리도록 해라. 운세에 안녕. 인사드려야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날씨가 추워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팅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어, 항상 찾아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항상 어, 대박나시기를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청취하시는 분들 모두 소원 성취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